안녕하십니까, 사파 사경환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R을 사용하기 위해서 R과 Rstudio, 그 다음에 JRE를 다운로드 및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면 우선 여러분들의 컴퓨터 비트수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비트수를 확인하는 방법 설명 올리겠습니다. 자, 컴퓨터 비트수를 확인하는 방법은 왼쪽 하단에 시스템 정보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시스템도 나오긴 하는데요. 시스템 정보가 더 확실하게 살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시스템 정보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정보 결과 다음 같은 결과치가 나오시는데요. 특히 R과 Python을 선택하시기 위해서라면 시스템 정보와 사용자 이름이 이 두 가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시스템 종류는 비트수를 살펴보시게 되면 크게 32비트와 다시 32비트와 64비트로 구분될 수가 있게 되는데요. 핵심만 말씀을 드리게 되면 64비트는 X64라고 표명이 되고요. 이렇게처럼 X64가 표명이 되고요. 32비트는 X86이라고 표명이 됐을 겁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32비트는 메모리, 램을 4기가 정도까지밖에 인식을 못하고 64비트는 4기가 이상을 인식을 하게 됩니다. 특히 램 기반의 데이터 분석을 하는 R과 Python의 기준 같은 경우는 64비트의 시스템 기준으로 컴퓨터가 되어야 되고 설치 프로그램도 64비트로 하시게 된다면 처리 속도가 좀 더 빠르게 실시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32비트라면 반드시 32비트만 프로그램을 설치하셔야 된다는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사용자 이름이 나옵니다. 사용자 이름 같은 경우는 반드시 영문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R과 Python인 경우에는 반드시 영문이 되지 않으면 설치가 되지 않으므로 사용자 이름이 영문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R과 Python을 설치하고 싶으실 때 사용자 이름이 영문이 아닌 한글이 되어 있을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사용자 이름을 추가하는 방법도 있지만 실제로 사용하시다 보면 상당히 불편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포맷을 하시고 영문으로 사용자 이름을 만드셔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스페이스 없이 진행을 하시는 것들을 권장드립니다. 그러시면 이제 다운로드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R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R만 선택하셔도 상관없는데 R을 좀 더 UI, 좀 사용자 편리성이 좋은 RStudio라는 프로그램을 하나 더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R을 설치하시고 두 번째 RStudio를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JRE라는 자바스크립트, 자바 종류를 설치, 이 세 가지를 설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다운로드하는 방법 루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프로그램들은 제가 관리하고 있는 statsoft.co.kr에 가시면 다운로드 링크가 나오시는데요. 해당되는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택소프트, 여기 나오시는 것처럼 스택소프트 소프트 co.kr이시고요. 회원가입 필요 없으십니다. 제가 그냥 단순하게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접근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다운로드입니다. 회원가입 필요 없습니다. 회원가입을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 가지 중에 여러분들의 적합한 R Python 혹은 빅데이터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R Python 다운로드 링크라고 있습니다. Rstudio라는 것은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컴퓨터를 설치가 안 되는 경우에서 웹상에서 Rstudio 클라우드, RStudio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해당되는 R 다운로드입니다. R을 다운로드를 하기 위해서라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해당되는 R, 그 다음에 스튜디오, 마지막으로 JRE, 이 세 가지가 필요하신데 우선 여러분의 비트수를 확인해야 된다고 말씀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다이렉트로 다운로드 4.3 윈도우 버전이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윈도우 버전일 경우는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아주 쉽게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요걸 딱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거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R이라는 부분에서 설치 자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현재 4.0.4 부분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4.0.4 보실 수가 있고요. 너무 최근의 부분을 선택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요 부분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요 아래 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요 부분, 뒷부분을 지우시고 링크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리눅스, 맥, 윈도우 버전이 따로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윈도우 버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각 버전상으로 들어가시면 해당하는 부분의 베이스 부분을 선택하시고 가장 최근의 버전을 여러분들이 다운로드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RStudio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RStudio를 다운로드 방법은 1안하고 2안이 나타나는데 1안이 보다 편하시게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최근 버전의 1.4.116이라는 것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서도 여기 나오시는 윈도우 버전, 맥 버전이 따로 나오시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 링크가 열리지 않는다면, 아래 거를 선택을 하시고, RStudio라고 나오실 거예요. Rstudio 나오시고 여기서 프로덕트, 그다음 RStudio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나오시는 RStudio라고 나타나실 거예요. 서버 마시고 RStudio를 선택하세요. RStudio에서 데스크탑과 서버가 나오시는데요. 데스크탑 종류를 선택하십시오. 뭐라고요? 데스크탑 종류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오픈소스, 여기 보시면 당연히 오픈소스를 선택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해당되는 데스크탑과 비용이 있는 건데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셔도 큰 무리 없습니다. 무료 버전에서 다운로드를 선택하시고 install에서 해당되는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 윈도우 계열, 그 다음 맥 계열 여러 가지 그 외의 버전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사이즈별에 따라서 가장 최근의 버전을 선택하시면, 해당을 하시면 다운로드를 바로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Rstudio에서 해당되는 부분에서 설치해서 이 부분 1.4. 이게 계속 업데이트가 되네요. 제가 최근에 받았던 내용들이 있는데 이 부분으로 업데이트하셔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003이라고 놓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JRE라는 부분을 살펴봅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 직접 다운로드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라클 부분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직접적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되는데, 여기서 우선 제가 원하는 윈도우 계열에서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오프라인 해당되는 부분에서 64비트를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오프라인에서 64비트로 직접적으로 다운로드가 가능한 부분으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281로 최근 버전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006으로 놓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하는 김에 R도 최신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4.0.4로 제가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02를 통해서 4.0.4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를 받고 나서 설치하는 방법 설명드립니다. 자, 다 다운로드가 됐는데요. 현재 R, 그 다음에 Rstudio, JRE 이 세 가지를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설치하실 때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반드시 마우스 우클릭을 하셔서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더블 클릭이 아니라 마우스 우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얘를 설치한다고 나오는데요. 한국어로 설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찾아보기에서 다음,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죠. 저는 현재 64비트니까 32비트는 설치하지 않겠습니다. 용량을 차지하기 때문에 32비트를 제거하고 64비트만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다음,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면 빠르게 설치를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그 하단에 있는 이제 RStudio를 선택하겠습니다. RStudio는 현재 1.4.110으로 나와 있고요. 얘 역시 마우스 우클릭 하셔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Yes를 누르시고 다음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다음 선택을 하시면 RStudio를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R을 보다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RStudio고요. 그 다음에 Python 같은 경우는 아나콘다를 설치하시면 주피터 노트북을 통해서 좀 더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계속 갑니다. 이번엔 JRE라고 하는데요. JRE는 자바로서 좀 더 능동적으로 자료를 불러들일 때 많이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최근 버전을 가지고 진행하겠습니다. 마우스 우클릭, 예, 역시도 관리자 권한 실행으로 하겠습니다. Yes 하시고 설치를 해볼게요. 자, JRE 같은 경우에는 설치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같이 RStudio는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R 역시 설치가 완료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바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네. 자바가 설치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자, 다음 같은 경우가 나타나고요. 뭐 이전 버전이 있거나 그랬다면 뭐 지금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안 함을 하셔도 큰 무리 없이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바가 성공적으로 설치됐습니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와 같이 해당하는 부분을 살펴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 RStudio가 제대로 구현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하단에 가시고요. 여기다 검색해서 RStudio라고 검색하겠습니다. RST까지 보시면 RStudio라고 나타나실 겁니다. 얘를 딱 더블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RStudio가 활성화가 되실 거예요. RStudio가 활성화가 되시고요. 자, 기본적으로 제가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 보통 초기화를 설치하시게 되면 보통은 이렇게 콘솔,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 히스토리, 그 다음에 plot, 요 세 가지 창만 나오고 요 소스 창이 나오질 않습니다. 요 소스 창이 나오질 않으실 거예요. 그러시면 오른쪽 콘솔 창에서 요 부분을 활성화를 시키면 소스 창이 하나가 활성화가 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요. 이 부분을 소스 창이라는 부분이, 다시 뭐라고요? 소스 창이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소스, 그 다음에 콘솔, 그 다음에 히스토리, 그 다음에 plot, 요 네 가지 창으로 구분될 수가 있게 됩니다. 요 부분을 조금 조절을 하시면서 보실 수 있고요. 야, 런은 실행하기죠. 실행하기. 그 다음에 요걸 깨끗하게 지우고 싶으시면 요게 지우시면 깨끗하게 지워지게 됩니다. 우선 기본적인 옵션만 설치하는 방법, 다시 옵션만 설치하는 방법 말씀드립니다. Tools로 들어갑니다. Tools로 가셔서 글로벌 옵션.
글로벌 옵션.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해당하는 부분 코드가 필요합니다. 코드에서 saving만 설정하시면 나머지 것들은 크게 설정하실 수 없습니다. 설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Multiline R, 요거는 다시 multiline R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saving이 가장 중요합니다. Saving이 이 부분이 UTF-8로 되어 있는지 다시 UTF-8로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은 ASCII로 되어 있을 텐데요. UTF-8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아스키와 CP949 그 다음 해당되는 UTF-8 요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시 한번 시간 날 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되는 메뉴, 이 메뉴에서 에디터 테마에서 테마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테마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검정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하는 형태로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저는 기본적으로 요 크롬 형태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 거는 크게 손을 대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머지 것들은 크게 손을 안 대셔도 되고요. 패키지 역시 기본적으로 글로벌 CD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코드에서 saving, UTF-8, UTF-8, editing에서 multiline R, 그래서 세 번째 해당되는 패키지에서 글로벌 CDN으로 되어 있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Apply, 그 다음에 OK 누르시고 얘를 끄신 다음에 다시 한번 RStudio를 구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Studio를 다시 한번 구동시킵니다. RStudio를 선택을 하시면 다음과처럼 RStudio가 입력되고 있음을 보여집니다. 한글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사경환 빅데이터 분석 이렇게 나타나시면 제대로 여러분이 설치되고 있음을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한글을 입력하고 나서 얘가 제대로 입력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끝에 제대로 입력이 안 되는 경우는 점을 찍으시거나 스페이스를 찍으시고 백스페이스를 통하면 한글이 제대로 완료가 됩니다. 어떤 경우냐면 사경환 넣고 컨트롤 엔터를 치시게 되면 이게 연달아서 들어가거나 제대로 입력이 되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럴 경우는 다시 한번요 하시고 끝나는 점을 점으로 하시고 백스페이스를 누르시면 원활하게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R이 제대로 실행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얘를 깨끗하게 지우고 아래 것도 깨끗하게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그냥 5 플러스 6이라고 놓겠습니다. 5 플러스 6, 그 다음 Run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부분은 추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실행하기는 컨트롤 엔터입니다. 그럼 아웃풋이 이렇게 나타난다면 R이 제대로 설치되고 있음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럼 기본적인 옵션 창을 설치하는 방법까지 설명드렸고요. 여러분들의 R을 설치하는 기본적인 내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사파 사경환이었습니다.